안녕하세요 여러분, 뗀호티비의 떼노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건, 오늘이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잖아요. 그래서 여기 있는 서버 추천 사람들한테 어, 열매 나눔, 나, 열매 나눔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총 열, 열 개에서 열다섯, 열세 개 정도를 할게요. 네, 그럼 열매 나눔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만약에 죽으면 열매 나눔 못합니다. 참고로 죽으면. 일단 열매 나눔을 하기 위해서는 열매 뽑는 장으로 가야겠죠, 제가? 전 참고로 용용입니다, 지금. 근데 벌써 하늘섬까지 보이네요. 근데 열매 나눔을 할 수 있게 추첨을 통해 열다섯 명한테 열매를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과연 뽑을 수 있을까요? 일단은 요 총 열세 개를 뽑아둘게요. 지금 두 개 뽑았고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열 개, 열한 개, 세 개. 총 열세 개를 뽑았는데 여기 중에서 열매 나눔을 할 수 있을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. 먼저 이거부터. 음, 이거. 오, 첫 번째 쿠릉이 나왔네요. 좋은 것 좀. 어, 이건 뭔지 모르겠네요. 이건 뭐죠? 뭉개인 것 같네요. 이건 시실이네요. 그리고 음, 이거는 뭔가요? 세상인가요? 어쨌든 이렇게 나왔는데 너무 안 나온 것 같아서 딱 두 번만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오, 여기, 여기 더 있었네요. 일단은 이렇게 찍어봤고요. 한번 한번 봤는데 구릉이 또 나왔네요. 운이 좋게도. 자, 어쨌든 쿠룽이 나왔으니까 열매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어, 여러분 잠시만요. 자, 어쨌든 이렇게 했고요. 이제 여러분 잠시만요. 그냥 여기에 있는 추천하는 사람들한테 음, 근데 관심이 없는 건가요? 음, 이거 그냥 이분한테 드리기로 할게요. 그냥 그 정도 쿠롱은 많으니까. 자, 자 여러분, 근데 나눔을 저도 생각 나눠주고 싶지만 시간이 얼마 없는 관계로 그냥 이 가운데에다가 열매를 전부 다 뿌리도록 할게요. 저도 어쩔 수 없는 관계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열매들은 여기 다 뿌려서 알아서 먹게 해야겠습니다. 이것도 던지고요. 여기 있는 열매도 이것도 버리도록 할 거고요. 버리는 게 아니라 나눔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실도 여기 나눔을 할게요. 알아서 이따가 먹게 되겠죠? 이거는 딱 봐도 얼음 같네요. 그 빙빙. 이것도 어쨌든 이렇게 뿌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자, 여기에다가 이 열매도 같이 어린이날로 뿌려놓도록 할게요. 같이. 자, 이제 이 열매까지 뿌려놓도록 할게요. 이 열매도 뿌리고 마지막으로 이 열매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여기 바로 들어가면 아, 이미 들어가 버렸네요. 들어가 있는 건 어쩔 수 없겠네요. 오늘은 여기에 있는 걸 이미 다 먹은 것 같고 열매 나눔은 여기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인기가 많으면 나중에 또 열매 나눔을 할 테니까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